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나티비 꼬꼬돈 그 다섯 번째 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꼬리에 꼬리를 무는 돈 이야기로 여러분들 함께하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다섯 번째 게스트 어떤 분 모셔서 이런 얘기 한번 나눠볼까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와, 그분이다. <laughs> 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본캐보다 부캐로 월 천만 원 이상의 수입을 내고 있는 렌탈 스튜디오 사 년차 운영대표 이지영이라고 합니다.
음. 부캐로 얼마요?
천만 원 정도?
그럼 본캐는 도대체 얼마 번다는 거예요?
어, 혹시 뭐 미소님은 부캐로 이게 하고 계신 일이 또 따로 있으신가요?
부캐. 사실 방송을 할 때는 뭐 교육이나 강의 같은 것들이 부캐가 될 거고요. 교육을 할 때는 방송일이 또 부캐가 될 거고.
저도 본캐는 따로 있는데 지금 하고 있는 부캐로 더 큰 수입을 사실 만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궁금하다고요. 아니, 부캐는 부캐일 뿐 본캐의 수입을 넘어설 수는 거의 없잖아요.
맞아요. 근데 아무래도 부캐로 이렇게 수입이 더 들어오면 생활이 조금 더 여유로워지고 안정적으로 되는 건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아니, 근데 본캐가 그럼 뭐였다고요?
프리랜서 피디입니다.
피디요. 피디님, <laughs> 우리 이렇게 만나려고 또 여기서. <laughs> 원래부터 그럼 피디를 꿈꾸셨던 거예요?
저는 그냥 학창 시절에 드라마 보는 걸 엄청 좋아하는 사람이었거든요.
음.
아, 이런 멋있는 걸 만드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되고 싶다. 자연스럽게 대학도 약 그런 전공 쪽으로 이렇게 가서 졸업을 한 다음에 방송국 보도국의 편집자로 취직을 하게 됐어요.
어. 음.
근데 보도국에서 일을 하게 되면은 사실 거의 매일매일 비슷한 일을 하게 돼요.
그렇죠.
뭔가 좀 크리에이티브한 일에 대한 갈증이 계속 있기는 했었어요, 그 당시에.
드라마를 좋아했던 소녀였는데 보도국을 들어갔으니까 얼마나 답답했을까.
사실 거기서는 일 년 정도 다니고 바로 퇴사를 하게 됐어요.
음.
그 다음에는 조금 더 크리에이티브한 일을 할 수 있는 어, 디자인 회사의 미디어 팀으로 입사를 하게 되었어요. 이후에 나와서 프리랜서로는 뷰티 촬영부터 의류 촬영, 뭐 광고, 바이럴, 뭐 있을까요? 뮤직비디오 뭐 이런 거 안 가리고 진짜 잡종처럼 일을 하게 된 것 같아요. 프리랜서 일을 하면은 제가 좋아하는 일을 많이 하게 되고 돈도 더 많이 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좀 약간 현실적인 문제가 하나 있었어요.
음. 어떤 거요?
돈 문제입니다. 이게 매달 들어오는 고정 수입이 좀 다르다 보니까 고정 수입에 대한 갈증과 그리고 소속감이 없다는 거에 대해서 항상 좀 갈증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어떤 달은 아예 수입이 제로인 달도 있었어요.
아니, 어떻게 수입이 제로일 수가 있어요?
일을 하고 이 대금이 좀 몇 개월 뒤에 지급되는 경우도 생기고 일이 없는 경우도 있고요.
음. 아. 얘기하신 것처럼 우리가 원하는 순간에 일을 하고 바로 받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사실 이런 부분에 대한 융통성이 꼭 필요한 게 프리랜서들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스튜디오들을 많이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이 사람들은 되게 공간만 대여해주고 쉽게 돈을 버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고, 부업으로 렌탈 스튜디오도 쉽게 시작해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스튜디오 창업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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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어. 어.
스튜디오 차린다. 일단 돈이 있어야 되잖아요.
맞아요.
근데 조금 전에 수입이 없는 달도 있다면서요.
맞아요. 초기 그 창업비가 딱 오천만 원 정도 들었는데요. 모아놓은 돈이 삼천만 원 정도가 있었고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서 이제 이천만 원을 창업자금으로 대출받아가지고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삼천만 원. 음. 오. 그러면 스튜디오는 뭐니 뭐니 해도 저도 정말 많이 다녀보지만 장소가 너무 중요해요.
음, 맞아요.
음.
처음에는 강남은 저는 무조건 비싸다라고 생각해서 후보에서 아예 이제 배제해두고
네. 어.
합정역이라든지 뭐 홍대, 연희, 연남 이쪽 근처부터 시작해서 성수, 장안동 이렇게 넘어오다가.
강남까지 매물을 보게 됐어요.
오.
그러다가 강남에서 제가 생각한 매물 조건과 어느 정도 부합하는 곳을 찾게 된 거예요.
음. 어, 정말 너무 잘 되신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어쨌든 사람들한테 좀 입소문이 나려면 뭐 광고나 마케팅? 어떤 부분에 혹시 주력하신 부분들이 있으세요?
음, 이제 유튜브를 처음에 이제 스튜디오의 마케팅 차원에서 시작을 하게 됐어요.
음. 음.
약간 이제 브이로그 형식으로 제가 <laughs> 스튜디오에서 일하고 있는 모습이라든지 스튜디오에서 청소하고 막 이런 과정들을 다 찍어서 올렸거든요.
어.
근데 그게 본의 아니게 진짜 홍보 효과가 돼가지고 사람들이 그거를 보고 저희 스튜디오로 찾아오시는 분들도 있고요.
음.
뭐 오늘 이제 하고 있는 이런 촬영도 사실 거기서 파생된 일이 아닌가 싶어요.
최근에는 뭐 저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뭐 유퀴즈?
어, 맞아요.
어, 장소 대여까지 하셨다고 알고 있어요.
네. 네, 그 유퀴즈 온 더 블럭을 제일 많이 이제 알아봐 주시는 것 같아요.
음. 네.
저희 스튜디오에서 뭐 한 회차 촬영을 하신 게 아니고 꽤 여러 차례 촬영을 해주시고 방송도 계속 노출이 되다 보니까 그걸로 많이 알아봐 주시고요.
음. 네.
뭐 최근에 이제 오징어 게임 배우분들도 많이 방문해 주셔서 따-, 좀 다른 다양한 뭐 유튜브 콘텐츠부터 광고 촬영 이런 것도 같이 진행하셨고, 뭐 가수분들, 배우분들, 뭐 언론 홍보 이렇게 촬영이라든지 화보 촬영 이런 것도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와. 음. 음. 음, 음, 음. 와. 그런 분들이 오셔서 더불어 이제 홍보가 되니까 자연스럽게 스튜디오의 브랜딩이 갖춰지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네.
지금도 어쨌든 본캐는 지금 잘 하고 계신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어, 어떠세요?
본캐로도 지금 프로듀서 일을 계속 하고 있고요.
음.
장기 프로젝트는 참여하기가 좀 어렵지만 뭐 단기로 계속 피디 일을 하고 있고, 뭐 유튜브 편집 일도 받아가지고 제가 편집하고 있는 일도 있고, 또 제 유튜브도 <laughs> 하고 있고요.
음. 네. 아니, 못하는 게 뭐예요?
네.
친구 없죠?
친구들이 뭐라고 해요, 항상.
<laughs> 아니, 저희 오늘 스튜디오 대표님 모신 거 아니었어요? 엔잡러시네요.
네.
네. 얘기해 주신 걸 들으니까 우리 지영님이 처음에 본캐라고 해서 피디를 하셨어요. 스튜디오 운영하시는 사람이 됐어요. 또 거기에서 또 파생된 여러 가지 직업들이 딱 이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강의, 유튜브. 이 모든 것들이 사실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너무너무 합이 너무 잘 어울리는, 이게 좀 이렇게 순환이 너무 잘 되는 직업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엠지세대들이 보면은 하고 있는 직업에서 그냥 뚝 벗어나서 다른 것에 그냥 도전하기보다는 조금 더 관련된 곳으로 가지치기 하듯이 뭔가 도전해 보시는 것도 가장 그게 성공률에 좀 가깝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
네, 맞아요.
어떠세요?
저도 되게 동의하는 바예요.
<laughs>
네.
스튜디오를 시작하게 되니까 처음에는 이제 예약률이 적을 때는 제가 이제 수기로 가계부를 작성하기 시작했거든요.
음. 네. 어.
예약률이 점점 많아지고 어, 손님들이 많아지면서 이제 엑셀 파일로 정리를 하기 시작했는데 이 숫자가 눈에 되게 잘 들어오는 거예요.
음.
그때부터 조금씩 그런 능력치를 키웠던 것 같아요.
어.
돈이 들어오면은 통장에 다 하나여가지고 거기서 뭐 제 생활비도 쓰고 뭐 월세도 나가고 뭐 이것저것 다 거기서 해결을 했는데 지금은 이제 스튜디오 통장이랑 제 개인 생활비 통장을 따로 분리해 놓고 뭐 추가적으로 뭐 적금이라든지 아니면 비상금 통장도 따로 만들어서 돈을 이렇게 나눠서 분배를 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음. 네. 지금은요? 음. 어? 어. 음. 음.
스튜디오를 하면서는 아, 내가 이 정도 들어오겠다, 이 정도는 온- 이번 달에 벌 수 있겠다, 가늠되는 금액이 있으니까 그런 좀 소비도 좀 통제하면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요즘 스튜디오에 대해서 너무너무 인기잖아요. 그러니까 공간 대여에 대한 사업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은데 근데 어떤 식으로 이게 창업하고 준비를 하셨는지 그 마음이 굉장히 도움이 되고 궁금하실 것 같아요.
이게 되게 쉽게 시작할 거는 아니었구나라는 거를 깨닫게 됐긴 했어요.
어, 어떤 면에서요?
사업이라는 거는 아무리 준비해도 어, 예기치 못한 일이 생기기도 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런 여유 자금 이런 거 마련해 두는 건 당연한 거고 저 스스로도 대비를 하고 이거를 해결할 수 있어야 돼요.
음.
제대로 아는 게 없었어요. 무지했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어, 뭐 심각하면은 손님들이 스튜디오 이용료를 늦게 지급해 주신다거나 안 주시고 도망가는 경우도 있었는데
누구야? 이용료를 어떻게 안 낼 수가 있죠?
현장에서 아, 이렇게 이렇게 계약서 했다, 이거 괜찮으시냐 보여드리고 두 장 이제 복사해서 오면은 날인을 하겠다라고 하셔가지고 알겠다 하고 그분들이 촬영 정리를 하실 때쯤에 제가 근처에 문구점에 가서 이제 프린트를 해서 스튜디오에 돌아왔어요.
음. 네. 네. 네.
근데 왔는데 그분들이 아무도 안 계신 거예요.
문구점이 멀었어요?
문구점이 한 오 분 정도 거리였고 처음에는 아, 이분들이 밑에 차에 뭐 짐을 싣고 계시거나 이렇게 하고 좀 정리를 하고 계신다 보다, 다시 올라오시겠지라고 생각하고 스튜디오에 빠뜨리신 물건이 없나 하면서 이렇게 찬찬히 훑어보는데 느낌이 좀 쎄하더라고요.
오 분 안에 철수를 했다고? 네. 음. 네.
되게 빠르게 철수하신 흔적들이 있는 거죠. 저한테 예약해 주셨던 그분께 전화를 드리고 문자를 드리는데 아, 오늘까지 대금 지급이 안 되면 고소 절차를 취하겠다 답변이 오더라고요.
네. 와.
세 달 넘게 지나서 비용을 다 받을 수가 있었어요.
아.
그 일로 인해서 저도 이제 예약 가이드라든지 예약금이라든지 이용 규칙 시스템을 만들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우여곡절을 좀 거쳐야지만 내실이 좀 탄탄해지는 거는 사실입니다만 꼭 이렇게까지 우리 마음이 힘들어서 이렇게 꼭 시스템이 <laughs> 갖춰져야 되는 건지. 네, 저희 하나티비 꼬꼬돈 마지막으로 드리는 공식 질문입니다. 나에게 스튜디오란? 어.
스튜디오란 제게 공기 같은 존재입니다.
공기.
네네. 제 삶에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되는 중요한 부분이고 음, 이로 인해서 제가 제 삶을 영위할 수 있게 된 거니까 저한테 스튜디오는 공기 같은 존재예요.
음. 멋지네요. 여러분 어떠셨어요? 저희 꼬꼬돈 오늘은 이지영님과 함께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좋으셨다면 댓글 좀 남겨주시고요. 저희 마지막으로 같이 하는 거 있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안녕!